신혜성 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형 거짓말을 안 하세요.
왜?
형 무릎을 꿇었다 거짓말을 안 하세요.
아, 무릎을 안 꿇었지.
한 방에 쿨했지 나.
하면 그랬지.
네.
이 그래서 좀 뭔가 극적인 어떤 그런 걸 좀, 아, 오해하실까봐 우리 인사를 나누십시오.
아, 아니 오해하실까봐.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데뷔 19년 차 대한민국 최장수 아이돌 그룹의 메인 보컬과 어린 왕자를 아직까지 맡고 있는 신혜성입니다.
네네. 아, 오늘 불효 콘서트인데요.
알고 있습니다.
네, 혜성 씨는 어떻게 불효를 하고 있습니까?
네.
효자를 하고 있습니까?
제가 그 포스터를 봤는데요.
네네. 네.
거기에 죄목이 4가지가 있더라고요.
네 가지. 자, 첫 번째.
네. 뭐였죠? 그 노총각인 죄였나?
부모님이 아직 뒷바라지 시킨
뒷바라지게 만든 죄, 노총각인 죄, 그리고 저출산을 죄와 어버이날을 까먹은 것.
만든제, 유치원제, 대를 잇지 못한 저출산에 일조한 제, 어버이날 어떻게 하셨어요?
저는 그래도 연락을 드렸습니다. 인사드리고. 그러니까 4번 빼고 저도 1, 2, 3번은 저도 불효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 그러니까요. 결혼 빨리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미처 제가 생각을 하지 못했는데 미처 내가 미처 내가 결혼을 영원히 안 했으면 좋겠네요.
영원이요?
영원히.
어쨌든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저도 오늘 이 불효 콘서트 통해서 부모님들께 더 잘해서 효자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네. 좋습니다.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오셨으니까 노래 한 곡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제가 이렇게 다른 분의 콘서트에 게스트를 한 적이 거의 제가 없어서 굉장히 떨리는데 무슨 노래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이 노래가 제일 또 많이 알지 않을까 해서 제 첫 솔로 앨범 데리고 같은 생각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럼 얘기 나누시고.
떨린다, 형.
왜 떨려?
조금만 이따 들어가야 돼요.
좀만 더 있다가?
네, 조금만 더 있다가.
왜 떨려?
네, 오늘 의상 굉장히 멋지시네요.
고맙습니다. 의상 좋은데요?
네, 저는
언제 같이 또 운동하러 가시죠?
그래야죠.
예, 예.
네. 여러분 오늘 불효 콘서트 백의성형외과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네. 저도 아까 이렇게 와서 도착해서 미리 와서 봤는데 요 전에 있었던 무대는 좀 감동적이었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아, 역시 또 무대에 노하우가 노련한 그런 게 <laughs> 역시 또 혜성이 제가 무슨 얘기하는 건지 긴장이 돼요.
고맙습니다. 아유. 네네. 네. 뭘 긴장을 해요? 괜찮아요. 다 우리 식구들이, 우리 패밀리, 패밀리, 패밀리.
아, 식구들이 패밀리 예,
아우, 식구들. 여기 엄마, 아버지, 동생, 사촌, 우리 온 식구예요. 우리 700남매.
대가족이네요.
700남매 대가족이죠. 대가족.
부럽습니다.
부럽습니다.
네,
너 들어와, 700남매. <laughs> 자, 여러분, 신혜성 씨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제 공연할 때도 우리 기성 형님께서 또 게스트로 와주셔서 제 무대를 굉장히 멋지게 빛내주고 가셨어요. 그래서 오늘 또 품앗이 느낌으로 이렇게 왔는데 어쨌든 기성 형님 콘서트 너무 축하드리고 여러분들도 끝까지 즐거운 공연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같은 생각 들려드리겠습니다. 눈을 떠보니 어딘가 어색해진 건 그냥 나만의 예감이 아닌가 봐. 늘 그랬듯이 늘 같았던 우리 생각은 헤어질 때도 이렇게 같은가 봐. 아니길 바래, 이번만은 아니길 바래. 우리 생각이 같지 않기를 바래. 늘 그랬듯이 내 곁에서 웃어주겠니? 이젠 그럴 수 없다는 걸 알지만 아니라면 내 사랑이 아니면 그냥 아무것도 모른 채 살겠지만 이렇게 마음이 아픈 건 어쩔 수 없는 너를 향한 내 마지막 선물. 눈을 떠보니 잠에서 깨어났나 봐. 얼마나 오래 꿈꾸고 있었는지. 하늘을 보니 내 눈가에 눈물이 고여. 다시 눈 감고 싶지만 그럴 순 없어.
아니라면 내 사랑이 아니면 그냥 아무것도 모른 채 살겠지만 이렇게 마음이 아픈 건 어쩔 수 없는 너를 향한 내 마지막 선물. 같은 생각과 같은 꿈을 꾸기를 그렇게도 깊게 원했었지만 이게 우리 마지막 같은 생각이란 걸 다시 같을 수 없는 생각인 걸. 눈을 뜨면 내 사랑이 왔다면 그냥 아무 일도 없던 걸로 되기를. 이렇게 마음이 아픈 건 어쩔 수 없는 너를 향한 내 마지막 선물.
어쩔 수 없는.
너를 향한 내 마지막 선물. 너를 향한 내 마지막 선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끝까지 아직 공연이 좀 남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끝까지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릴 다음 게스트가 정말 여러분 상상도 못하실 게스트가 와 계십니다. 제가 그분들 소개하고 저는 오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소개할까요? 네. <laughs> 소개하지 말라고요? 소개를 해야 됩니다. 지금 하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자, 다음 무대는 너무나 아름다운 시스타의 무대입니다. 감사합니다.